확인용으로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혹시 필기지 필요하다. 필기해야 되는데 필기 종이 필요하다. 있어? 다 괜찮아? 필기 괜찮아? 필요 없어? 다 괜찮아? 필요해, 얘들아? 제가 끄덕끄덕 도리도리 좀 해줘, 얘들아. 나 이거 해석하는 거 너무 힘들어. 자, 손 들어. 필기지 필요하다. 없어? 나 그냥 한다. 그러면 한다. 자, 오늘 두 개 배울 거예요. 자, 의문문이랑 현재 진행형 배울 거예요, 오늘. 진짜 쉽죠? 그죠? 중학교 1학년 영어 1, 2과가 이래. 너네 처음으로 보는 시험 범위가 이거야. 진짜 쉽지? 그지? 자, 근데 쉬운 만큼 우린 뭘 조심해야 된다고? 실수하는 걸 조심해야 돼. 아니까 대충 풀다 실수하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봤어요. 알겠어? 최대한 실수 안 하는 걸 조심하도록 하고요. 자, 그럼 의문문부터 볼게요. 자, 우리 의문문이라고 하면 우리는 총 세 가지 종류의 의문문을 확인할 수 있어. 자, 첫 번째, 비동사를 사용한 의문문. 자, 비동사 의문문은 바로 예문으로 가지고 와서 만들어 볼게요. 자, 요거 비동사를 사용한 평서문, 그러니까 일반문인 거는 확인되시죠? 그죠? 비동사 사용한 건 알겠지? 그죠? 얘를 의문문으로 바꾸재. 그러면 뭐랑 뭐 자리만 바꾸면 될까? you랑 비동사 are 자리만 바꾸면 되는 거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 그럼 이제 완성되는 게 뭐야? Are you a student? 이렇게 완성이 되겠지. 기억나세요, 여러분? 기억나요? 자, 그 다음에 대답할 때는 우리 두 가지로 대답할 수 있어. 뭐랑 뭐로 대답할 수 있어? 얘들아, 뭐랑 뭐로 대답해? 그지? yes랑 no. 둘 중 하나로 대답하지. 맞아요? 그쵸? 대답할 때는, 자, 이거 누구한테 물은 거야? 누구한테 물은 거야? 지금 이 얘기를 듣는 나한테 묻는 거지. 그럼 대답할 때는 내가 대답을 해줘야 되는 거지. 그치? 그럼 여기 yes you are이야, yes I am이야? Yes I am이 돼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알겠어? 그래서 요것만 좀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가 돼야 돼? 일반 동사 의문문이 되겠습니다. 자, 일반 동사 의문문 기억나세요, 여러분? 기억나요? 자, 너네 일반 동사 주어가 3인칭 단수면 동사 뒤에 뭐 붙였어? s나 es 붙였던 것도 기억나? 기억나요, 여러분? 기억나요, 효정이? 응. 만약에 주어가 3인칭 단수가 아니면 그냥 그대로 동사 원형 썼었죠? 기억나세요? 그죠? 이제 얘 가지고 일반 동사 의문 만들 거야. 그럼 우리 두 가지를 볼게요. 첫 번째.
자, 요거 의문문 만들어야 돼. 그럼 우린 딱 하나만 보자고. 주어가 3인칭 단수인지 아닌지만 봐. 자, 이거 몇 인칭이야? They 몇 인칭이야? 대답. 3인칭 단수야, 복수야? 복수 맞아요? 3인칭 복수 맞아요? 그러면 우리는 앞에다 뭐만 붙이면 돼? Do 하나만 붙여주세요. 주어가 3인칭 단수가 아니라면 주어 앞에 do 하나만 붙여주세요. 알겠습니까? 알겠어요? 괜찮아요? 얘들아, 제발 이렇게 이렇게 조금만 세게 해줘. 나 너네 응 아니요 소리도 안 바랄게. 제발. 알겠지? 자, 고개 끄덕이만 조금 세게 해줘, 얘들아. 알겠어? 괜찮아? 아이, 잘한다. 자, do they do their homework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주어가 3인칭 단수라면 she 뭘까? 이번에는 똑같이 문장 앞에 do가 붙는 건 똑같은데, 자, 얘는 지금 동사 뒤에 s가 붙은 거 확인되시죠? 요 s를 이동시켜 주시면 됩니다. 어디에다가? do 꼬랑지에다가 붙여주시면 돼요. 그럼 뭐가 돼? do가 아니라 does she run이 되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니, 얘들아? 알겠어? 나머지 친구들 알겠어요? 그죠? 너무 쉽죠? 저도 이거 너무 쉬워서 이거 하는 게 맞나 싶어. 근데 혹시 모르니까. 알겠어? 우린 실수 안 하는 게 중요해서 짚고 갈게요. 마지막이야. 자, 여기도 이제 대답하는 거면 do로 물었으니까 do로 대답하고 does로 물었으면 does로 대답하고. 기억나세요? 기억나요? 어. 자, 마지막이야, 이제. 의문사 의문문이에요. 자, 의문사 의문문이 뭐냐면 우리 의문사는 뭔지 알아, 얘들아? 의문사 뭔지 기억나? WH로 시작하는 것들 who, 누구, where, 어디 이런 것들 다 기억나요? 나머지 친구들 다 기억나세요? 효정이 기억나요? 도원이 기억나요? 다 기억나요? 자, 의문사 의문문은 맨 앞에 그 의문문 맨 앞에 의문사가 들어가고 그 뒤에 비동사 의문문이나 일반 동사 의문문이 결합되는 경우를 얘기를 해요. 알겠습니까? 알겠어? 자, is she in the cafe? 하면 이거 뭐라 묻는 거야? 그녀는 지금 카페에 있는지 묻는 거지, 얘들아. 맞아? 맞아요? 근데 제가 만약에 요 앞에 의문사 who를 넣으면 무슨 뜻이 돼?
카페에 있는 그 여자애는 누구냐고 묻는 게 되지. 그쵸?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 그럼 내가 만약에 여기다 who가 아니라 why 넣으면 어떻게 돼? 그 여자애는 왜 카페에 있냐고 묻는 게 되지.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의문사가 들어가면 항상 의문사는 문장 맨 앞에 넣어주되 하나만 기억하세요. 우리 그 전에 be동사, 일반 동사, 의문문은 대답이다. yes 아님 no로 다 떨어졌지. 그지? 의문사가 들어가면 여러분 그때부터는 문장을 대답해줘야 돼. 왜? 내가 너네한테 "얘들아, 학교 잘 갔다 왔어? 라고 묻는 거는 뭐야? 너네 뭐로 대답할 수 있어? 네, 아니요로 대답할 수 있죠. 그죠? 근데 의문사가 들어가면 "너네 오늘 점심 뭐 먹었어? 라고 했을 때는 예랑 아니요로 대답이 돼? 내가 만약에 도훈이한테 "도훈아, 오늘 점심 뭐 먹었어?" 했는데 내가 "네" 이래. 그럼 난 뭐라 해석해야 돼? 네. 그러면 또 내가 만약에 주원이한테 "주원아, 너 내일 뭐 할 거야? 라고 물었는데 주원이가 "아니요" 이러면 어? 이거잖아. 그치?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얘들아? 의문사가 들어가면 꼭 문장으로 대답을 해줘. yes, no가 아니라. 어떤 말인지 알겠니? 어. 그리고 하나만 더. 이거 여러분이 알고 계실 수도 있는데요. why로 물어보면 웬만하면 because로 문장을 시작해 주세요. 알겠죠? 이거 안 써서 틀린 경우를 내가 종종 봐서 그래. 알겠지? 왜라고 물으면 뭐 하기 때문에 라고 대답을 해줘야 돼서 why로 물었을 땐 꼭 because를 넣어서 대답을 해주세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괜찮아요? 괜찮아? 도원이 괜찮아? 네. 그럼 이게 의문문의 다고요. 이제 현재 진행형을 볼게요. 자, 현재 진행형입니다. 자, 현재 진행형 어떻게 생겼는지 기억나요, 여러분? 어떻게 생겼어? be동사 플러스 동사 ing인 거 기억나세요? 기억나요? 나머지 친구들? 네. 그 다음에 얘는 해석하면 뭐라고 해석해? 뭐 하는 중이다랑 또 뭐뭐 하고 있다라고 해석하는 거 기억나세요, 여러분? 기억나요? 네, 이렇게 해석하고요. 자, 그러면 얘는 부정은 어떻게 썼어? not을 추가하면 되는데 어디다 추가해? be동사 뒤에 not을 이렇게 붙여주면 됐었죠. 기억나세요, 여러분? 기억나요? 의문문은 어떻게 썼어? 주어랑 be동사 자리를 바꿔주시면 됐습니다. 그래서 be 주어 동사 ing 요 구조로 진행되는 것도 기억나세요? 효정이 괜찮아? 어, 남의 친구들 다 기억나세요? 기억나요? 자, 그러면 요거는 어차피 지금 보니까 의문문, 부정문보다는 그걸 좀 더 많이 내실 수도 있어요. 동사 뒤에 ing 붙이는 규칙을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지. 자, 그래서 그것까지만 적어볼게요. 자, 동사 뒤에 ing 붙이는 규칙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그냥 일반적인, 즉 대부분의 동사 뒤에는 ing 붙일 때 그냥 붙이면 되죠. 맞아요? 기억나요? 근데 만약에 요 동사가 e로 끝나면 어떻게 붙였어?
e로 끝나면 어떻게 붙였어? ing? 그냥 붙였어? 아니죠. 어떻게 붙여? e를 어떻게 해? 그치? e를 빼고 ing. 네. 지원이 고마워요. e를 빼고 ing. 그죠? 그 다음에 만약에 끝이 ie로 끝나는 단어는 어떻게 해요? Ie로 끝나는 단어는 어떻게 ing 붙였어? 기억나는 사람? 기억나요? 기억나는 놈 이거 하나 더 준다. 아이 <laughs> 받아. 던지 받을 수 있어? 내가 이걸 잘 못해. 어? Sorry. 자, 맞아. Y로 끝나고 ing. 얘들아, 너네 어떻게 먹을 거를 걸었는데 아무도 얘기를 안 하니? 끝나고 아, Y로 바꾸고 ing. 아, 그러면 다음 타임 수업인 형아들이 있어가지고 그 형아들 것만 빼고. 몇 명이죠, 저기가? 네 명인가? 둘, 셋, 넷. 자, 그 다음에 이거 말고 그거. 자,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으로 끝나면 어떻게 했지? 아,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이 아니지. 요거 하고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었는데 I로 끝나면 Y를 바꾸고 ing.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 맞지 않나? 어, 맞네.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 자, 이걸로 끝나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 어떻게 썼어요? 그렇지. 자음 한 번 더 쓰고. 자, 너도 먹어. 받아? 받을 수 있어? 허! 잘한다. 그지? 단자음으로 끝나면 자음 한 번 더 쓰고 ing. 자, 너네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이 뭔진 기억나? 기억나? 어떻게 구별하는지 알아? 진짜 알아? 효정이 기억나? 자, 그러면 혹시 모르니까 한 번만 짚고 갈게. 자, 모음은 뭔지 알지, 얘들아? 모음 뭐야? 아, 에, 이, 오, 우 이런 것들이 모음이에요. 그 다음에 자음은 I, O를 제외한 나머지 전부가 다 자음이지. 그지? 자, 우리가 이게 단모음인지 구별하는 방법은 그 모음이 그 전체 단어에서 유일한 모음이어야 돼. 알겠어? 그 다음에 자음은 뒤에 자음만 하나 나와 있으면 돼. 그게 단자음이야. 자, 그러면 우리는 예를 들면 swim이면 얘는 어떻게 써야 돼? M을 한 번 더 쓸까 말까? 써요. 그쵸? 여기 I, M. 그죠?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이니까 하나 더 써야 돼. 자, 근데 여기서 문제. 그럼 visit은 어떻게 써야 될까? 한 번 더 쓸까 말까? 자, 써야 된다. 쓰면 안 된다. 쓰면 안 돼요. 그쵸? 쓰면 안 돼요. 왜? 지금 몇 개야? 두 개야, 얘들아, 모음이. 그지? 모음 종류가 하나지만 개수는 두 개이기 때문에 단모음으로 보면 돼, 안 돼? 안 돼요. 그래서 한 번 더 쓰고 ing 써주시면 돼요. 알겠습니까? 자, 이게 다야. 우리 20분 만에 이걸 한번 전체적으로 싹 훑었어. 할만해요? 괜찮아요? 아, 하나만 더 볼게요. 하나만. 너네 이거 기억나? 현재 진행형으로 못 쓰는 동사 있는 거 기억나요, 여러분? 자, 현재 진행형으로 사용 못하는 동사들이 있어. 예를 들면 like, have, belong to 이런 애들. 자, 이렇게 감정이나, 그죠? 소유를 나타내는 동사는 진행형이 불가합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어요? 이것도 잘 나오는 문제 중 하나예요. 알겠습니까? 괜찮아요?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 워크북 한번 펼쳐볼까요?